이천십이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채점 결과 언어, 수학, 외국어 만점자가 지난해 열한 명에서 백칠십일 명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. 이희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올 수능 시험은 일찌감치 예상됐던 대로 지난해보다 훨씬 쉬웠습니다. 수리 가형은 표준점수 최고점이 지난해보다 십사 점이나 내려갔고 수리 나와 외국어도 각각 구 점과 팔 점으로 하락폭이 컸습니다. 쉬운 시험 덕에 언어, 수리, 외국어에서 모두 만점을 받은 수험생은 지난해 열한 명에서 올해 백칠십일 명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변별력을 아주 상실할 정도는 아니라는 평가입니다.
전반적으로 전 영역 과목에 걸쳐서 등급별 분포는 대부분 적정하게 나타난 걸로 그 발표되었습니다.
그러나 언어와 수리 가형은 만점자가 영 점 삼 퍼센트 안팎에 그친 반면 외국어는 이 점 육칠 퍼센트나 되는 등 영역별 만점자 일 퍼센트 목표 달성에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. 출제 당국이 지키지도 못할 다짐으로 수험생 혼란만 가중시켰다는 비난을 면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. 변별력이 크지 않은 쉬운 수능 탓에 수험생들은 지원 전략을 세우는데 그만큼 더 애를 먹게 됐습니다. 특히 상위권 학생을 중심으로 동점자층이 두텁게 형성될 것으로 예상돼 희망 대학 동점자 처리 규정도 꼼꼼하게 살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씨비에스 뉴스 이희진입니다.